설사 안 돼도 진짜 붙는다고 무조건 달려 붙어서 어떻게든 내가 상처라도 입히고 떨어진다 이 각오로 해야 그 다음에 온전한 재시생으로서 붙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. 포기하지 마세요. 설사 불합격을 해도 여러분들이 진정한 의미 재시생이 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. 재시생이라는 건요, 시험을 본 경험이 있다가 재시생이란 게 아닙니다. 그냥 시험을 본 경험이 있다가 아니라 내가 죽을 각오로 이 시험 날까지 달려서 벼락치기를 한번 해보고 시험장에 들어가 봤다. 그 과정에서 나의 한계도 느껴보았고 나의 어떤 공부 방법에 자연스럽게 알게 돼요. 자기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그런 것도 느껴보았고, 진짜 시간이 없을 때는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는 그것도 아무리 밖에서 공부법 얘기를 해봤자 자기가 느껴보면 다르거든요. 그래서 진정한 의미 재시생은 붙으려고 달려 붙었다가 떨어진 사람, 그 사람이 진정한 의미 재시생이에요. 그냥 아유 올해도 글렀나 봐요, 내 눈으로 하지 뭐 그래도 시험 보고 혹시 붙으면 좋고 하고 뭐 이미 정신부터 패배해가지고 책상에 앉아 있었지만은 몰두하지 못하고 이미 마음속은 패배하고, 그렇게 보면요 이 한계를 경험해보지 못해요. 그런 사람은 재시생이 아닙니다. 그런 사람은 베이스가 있는 초시생이에요. 그 다음 시험도 똑같아요. 그 다음 시험도 비슷하게 될 가능성이 비슷하진 않더라도 다음 시험에서 별다른 어드밴티지가 없어요. 약간의 지식이 초시생보다 더 있다는 겁니다. 하지만 우리 시험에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시험이라는 게임에 대해서 진지하게 임한 다음에 여기에서 자기 스타일과 한계를 경험해 보는 겁니다. 그거가 있어야 다음에 그 지식을 바탕으로 방향을 설정해 나가거든요. 자기한테 특화돼가지고. 이거는 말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. 그리고 운동도 그렇잖아요. 제가 아무리 막 이렇게 하면 돼 해도 아무 어깨에 내려. 아무리 말해도 어깨, 어깨 어떻게 내리는 거야 하다가 어느 순간 아 이게 내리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. 그런 거기 그건 자기가 경험해봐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합격하면 뭐 대박이고요. 설사 안 돼도 진짜 붙는다고 무조건 달려 붙어서 어떻게든 내가 상처라도 입히고 떨어진다 이 각오로 해야 그 다음에 온전한 재시생으로서 붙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, 안 그러면 초시생이라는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럴 바에 노는 거랑 별 차이가 없어요. 약간의 베이스를 찾는 거밖에 안 돼요. 근데 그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 벌써 오면서 막 나는 이미 늘렸나벼, 이미 마음가짐이 그러면은 기본 강의 그거 들릴 것 같아요? 쓸데없는 거 막 집착하고 괜히 어디 막 이상한 글 보고 뭐 그 괜히 막 내년도 티오 예측하고 있고 그렇게 되지. 그 마음가짐이 그렇게 되면은 이미 안 됩니다. 무시해서가 아니라 저가 너무나도 나약한 사람이고 그런 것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, 대신 저는 저 스스로를 좀 객관화해가지고 저희 부족한 점을 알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면서 깨달은 인간의 한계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여러분들이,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. 꼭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행정법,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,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, 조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.